이제 다섯 문제 정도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패턴 일의 공식들을 기억하셔서 그 패턴 일의, 그죠? 공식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가 풀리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후에 나오는 문제들 중에서 혹시 아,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요, 그 카페나 아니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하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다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딱 보시죠. 어, 봤는데 여기에 비동사 보이죠? 그죠? 그리고 앞에 뭐예요? 길게 나왔죠? 제가 뭐랬습니까? 앞에 구나 절이 길게 나왔죠. 그죠? 그러면 뭐한다? 요 뒷부분, 그죠? 이 뒷부분이 뭐가 된댔습니까? 주제가 된댔죠. 그럼 우리 뭡니까? 눈이 바로 어디 가야 된다? 일단 먼저 뒤로 가야 됩니다. 미친 짓다? 불필요하다? 뭐만큼이나? 자동차 경보기만큼이나 미친 짓이고 불필요한 것은 없다라고 했죠. 그럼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동차 경보기가 있는데 이 경보기는 뭐야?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네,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우리 선택지로 가서 뭐 찾아야 된다? 첫 번째, 자동차 경보기를 찾아야 되겠죠. 왜? 이 명사에 관한 이야기니까. 두 번째 뭡니까? 긍정입니까? 부정입니까? 부정적인 것을 찾으면 됩니다. 그죠? 어, 자동차 경보기 어디 있습니까? 자동차 경보기를, 예. 오, 자동차 도난 경보기 이야기 나온 거 있죠. 그 다음, 사용을 제한한단 말은 이것이 좋단 말이에요? 나쁘단 말이에요? 그렇죠. 당연히 나쁘단 말이지 않습니까? 그럼 답 뭐가 되겠습니까? 답은 당연히, 예, 간단하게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